많이 맞췄어요? 지금 들어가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내가 한 세네 대 맞춰서 와서. 네, 배를 드세요. 아, 와, 저게 안 죽네. 안에. 어, 나이스.
개 쫄린다고 친구야.
아, 졸라 아깝다. 와, 저 친구 내가 많이 맞춰놨는데.
아.
오케이. 앞에.
어, 어, 나 손 개 떨려. 어떡해. 아!
할 수 있어. 아, 근데 엠포가 확실히 데미지가 진짜 약하다. 온다, 온다.
앞에 있다.
천천히 온다.
저 뒤에서 파밍을 하고 있네.
루트, 루트 트럭 붙었고, 님 그럼 살짝 왼쪽 문 열어가지고 각 샷각 재고 있어봐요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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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. 나이스! 있다. 들어가줘, 들어가줘. 살릴 거야, 살릴 거야. 빨리 들어가서 싸워. 아니야, 살릴 시간 주면 님 불리해. 빨리 들어가야 돼, 이거. 그렇지. 나이스. 어우, 잘해, 잘해. 붕대 말고 구상, 어, 저기 뛴다. 오른쪽, 왼, 오른쪽 뛴 거 봤죠?
어디 어디 어디. 아, 봤어요.
그냥 들, 베릴로 들어가서, 어, 슬슬 쏠, 쏴야 돼요. 잠깐만, 좀만 더. 쏠 준비.
못 맞췄지롱.
야, 수류탄. 없어요? 있구나.
이것은 수류탄이요.
우리의 메시지, 어?
기절.
어, 좋아요. 저걸, 저걸 맞네. 바로 뒤에 그거 소리 들리네.
아, 잠깐만.
확,
아, 더러워!
킬 안 쳐도 되는데. 그 위쪽, 왜, 오른쪽 위쪽에 엠포 쏴, 소음기.
알아요, 들었어요.
정면.
쭈빼기.
나이스.
아, 무서워. <laughs> 어떡해.
무서워하면서 다 잡는 당신 뭐예요?
뭐지?
멋있는 사람이네.
캄퐁?
캄퐁?
아, 캄퐁.
너 삼 개월 감봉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병신.
컷! 어, 잠깐만. 이, 이거는 아닌데. 나 어디서 쏜 거지? 아, 님이 죽였어요?
예. 근데 얘 기절인데?
죽였는데요?
안녕! 기다려봐요. 얘 죽이. 뒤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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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넌 쓰레기.
일단
나쁜 새끼.
이야기. 그리고 자기장 개 아프단 이야기.
어.
보시야. 계속 먹어야지.
앞에 사람인데?
님 싸우고 있으면 앞에서? 어디서 있었는데? 냠냠.
아, 연막 있어요?
방금 썼어요. 나 탈출하라. 한 대.
어디, 어디, 어디?
이 끝에 나무, 맨 위에 나무.
아, 확인.
님 한 명 못 봤어요?
확인.
아니야, 움직이지 마 지금. 자기장 아직 멀었어. 얘네 울 때 같이 가야 돼요. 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 후.
아, 달달하다.
아따, 치킨 맛있네.
치킨 맛있네.
잠깐만요, 캡처 좀 할래.